그렇다면 이 존 웨인과 영화 관계자분들 모두 이 쇼를 혹시 관람했나요?
네.
그것은 아닙니다.
뭐야, 그럼.
근데 왜?
지도를 한번 보실까요? 네바다 사막은 바람이 주로 동쪽으로 붑니다. 아까 유타주에서 정복자 촬영했다고 했죠?
네. 네.
대박.
그 방사능 오염 물질들이 바람을 타고 유타까지 갔을 수 있지 않겠느냐.
와, 충격적이 진짜. 와, 이거 대박이다.
이 사실이 사십 년이 지난 천구백구십일 년에서야 알려졌고 빌 클린턴이 대국민 사과까지 합니다.
인정한 거죠.
네, 즉 팩트였다는 거죠.
인정한 거죠. 아.
네.
The goal was to understand the effects of radiation exposure on the human body, not only by today's standards, but by the standards of the time in which they were conducted.
너무 억울할 것 같아요. 그냥 나는 영화만 찍고 있고 내 일하고 있는데 갑자기 암 선고 받고 왜 암에 걸렸는지도 모르고 지금 돌아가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 거 아니에요?
그럼.
그렇죠.
그래서 미국 정부에 소송을 걸어서 전 국민에게 잔인한 이 미국 정부의 모습을 폭로하려고 했는데 미국 정부가 그와 협상을 통해서 만류했다고 합니다.
했는데
자, 과연 어떤 협상이었을까요?
어떤 협상?
병원비 무료 제공 평생.
아닙니다.
죽는데? 남은 가족들을 몇 대까지 책임져 주겠다 뭐 이런 거 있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그거밖에 없을 것 같아. 가족.
가족보다는 본인이 중요했습니다. 바로 냉동인간.
어, 소름.
맞는 얘기입니다.
어, 진짜요?
존 웨인을 미 국방성 펜타곤 지하 벙커에 냉동인간으로 만들어 보존해뒀다가 훗날 의학이 발전해서 치료제가 개발되면 소생시켜서 암 치료를 받게 해주겠다.
이게 딱 몇 년도에 얘기한 거예요?
존 웨인이 사망 발표가 난 게 칠십 년대 후반이었으니까 그쯤일 겁니다.
아, 칠십 년대.
아, 그때.
그때 냉동인간 기술이 있었나요?
그러니까 이 음모론은 뭐냐면 존 웨인이 칠십 년대에 사망한 것이 굉장히 큰 부고로 유명한 뉴스였습니다. 사실은 냉동 처리를 해가지고 보관을 해놓았고 존 웨인 무덤이 있습니다, 지금. 그 무덤에는 사실은 아무것도 없다.
음.
확인 안 된 이야기죠.
네.
아, 와, 재밌다.
곽 작가님, 근데 이런 냉동인간이 과학적으로 가능한 얘기인가요?
현대과학 기술은 불가능합니다.
음.
뭐 좀 이상한 비유일 수도 있습니다만 그 고기도 냉장 고기하고 냉동 고기하고 질이 다르지 않습니까?
네. 네.
냉장이 맛있죠.
네. 냉동을 하면 세포가 얼면서 파괴되거든요.
맛이 죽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몸의 그런 장기, 특히 뇌 같은 것들이 정확하게 그대로 보존되지가 않습니다.
아하.
냉동을 하면서 다 부서집니다, 그만큼.
아.
그래서 현대 과학기술은 불가능해요. 그런데 보관을 잘 해놓으면 오십 년, 백 년이 지나서 그거를 다시 복구하는 기술도 생기지 않겠느냐, 목숨까지 다시 살아날 수 있지 않겠느냐라는 기대에서 요즘 냉동인간 시술을 하는 거죠.
아하.
근데 어차피 내가 세상을 언젠간 떠날 거예요, 그죠?
네.
그러면 그냥 뭐 화장이 되든지 아니면 그냥 땅에 묻힐 거예요.
네.
그럴 바에야 당신 재산 이백억 있지 않느냐.
음.
당신 재산 중에 일억 원만 주면 언젠가 살아날 가능성이 조금은 있지 않느냐.
그렇지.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입니다.
한 시대를 풍미한 헐리우드 배우가 정부의 핵실험에 의해 죽임을 당한 이야기. 지금까지 존 웨인이었습니다.
와.
아, 세네.
아주 깔끔했습니다.